예, 사씨남정기입니다. 이백십삼 페이지 펼쳐봐 주시고, 그거 보면은, 어, 박스 페이지 이십삼 위에서 네 번째 줄 중간에 부인 청파하고 나오는 부분, 여기서부터 아, 몇 줄 우리 해설을 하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부인 청파. 지금 이제 어떤 상황이 하면은 그 유연수의 본처인 사정옥이, 예, 어디나 가면은 이제 그, 음, 하원, 하원에 아주 이제 작은 정자에 나와가지고 이제 꽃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꽃구경을 하고 있는, 있, 있으면 있는데, 예, 뭐가 이제 청 들었다. 뭘 들었나 하면은 첩 교체란이 금고 연주하는 소리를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어지는 것이 부인하면 이 부인 누구예요? 그 사정옥이 되겠죠. 사정옥. 본부인 사정옥이. 요건 듣다. 요건 마치다. 요건 듣다 해서 듣는 것을 마치다. 목적어 일종의 청이 듣다 해서 명사형으로 듣는 것으로 되고, 목적으로서 마치다의 목적으로 쓰였습니다. 도치가 되어 있죠. 듣는 것을 마치자. 교체란이 가야, 어, 금은고 연주하는 것을 듣는 것을 마치자. 그러니까 사정옥이 이제 다른 말로 하면 어떻게 했어요? 금은고, 교체란이 금은고 연주하는 것을 다 듣다. 다 듣고서는 이렇게 다 듣고서는 듣고서는 문 좌우왈 문, 좌우완. 문은 물었다. 좌우에게, 에게. 이 좌우는 곁에 거느리고 있는 사람, 그걸 좌우에, 좌우. 곁에 거느리는 사람. 여기서 보면 누구예요? 시비죠, 시비. 시비라고 나오죠. 그렇죠? 신영 중에. 아, 시비에게 물었다. 뭐, 와는 뭐, 물으면 가, 뭐, 어, 말하되, 뭐, 이렇게 해도. 예, 시비에게 물었다. 그러면 되겠죠. 뭐, 와는 굳이 해석 안 해도 되겠죠. 뭐, 말, 말하죠. 시비에게 물었다. 그, 언제, 예, 뭐라고 얘기하면은, 아, 이제, 아, 이제 금성. 음, 요거는 이제 기이하다. 요체는 이제 감탄 종결습니다. 뭐뭐 하도다. 기이하도다. 금성, 거문고 소리죠. 거문고 소리가 기이하도다. 이제가 도치가 되어 있어요. 그렇죠? 서술어로, 서술어가 도치가 되어 있어요. 거문고 소리가 기이하다. 기이하도다. 거문고, 거문고 소리가 이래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유하고 되어 있는데, 그 다음 줄은 유. 교재 유가 되는데, 유는 이게 유가 아니고 누구 수, 숫자를 유로 오기를 해놓은 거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 수, 능, 그 다음에 위차, 루, 누가, 요거는 이제 잘 또는 능숙하게 하다, 이렇게 하다.
차는 이때 이렇게 묘사합니다. 의문 대명사죠. 누가 이렇게 하는가 하고 의문으로 되어 있죠. 그죠? 자, 이렇게 이렇게 하다는 거는 누가 의역을 하면은 누가 이렇게, 예, 능숙하게 이렇게, 예, 거문고 연주를 하는가 이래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시비, 시비 대왈, 시비, 예, 옆에서 시주, 그렇죠. 이 시냐와 같은 뜻이죠. 시비가 대답하였다. 와를 굳이 해석 안 해도 대답하여 뭐 가로되 이러한 대답하였다. 아, 차 교시 낭자지 수야 했어. 교시 낭자 지 수어 야. 자, 이는 거문고 타는 소리죠. 이는 이것은 이는 교시, 요거는 교체란을 얘기하죠. 교체란, 교체란 낭자, 그냥 교체란을 하겠습니다. 척 교체라, 교체란, 교체란이, 요거는 이제 후치사 주격으로 해석을 해보죠. 교체란이, 요거는 이제 이수, 손으로, 이가 생략돼요. 손으로, 오늘 말하다. 그래서 명사형 말하는 것입니다. 이는 교체란이, 이는 뭐래? 금은, 교체란이 거문고 타는 것은, 타는 소리는, 어, 교체란이 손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입으로 말할 때 손으로 말한 것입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저는 이걸 후치사 주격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지금 수어 이러면 보통 우리 이제 말 못하는 우리 농아인 분들이 손으로 이렇게 하는 거 수월한데 그거하고는 조금 의미가 다르, 다르다 생각했어요. 저는 방금 같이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부인 문할. 자, 부인이 물었습니다. 이 부인은 누구겠어요? 뭐 사정옥을 예로 사정옥 먼저. 자, 사정옥이 물었습니다. 물었다. 아, 물었다. 이렇게 물었습니다. 물었다. 과거로서 물었다. 뭐라 뭐라 하면은 미상문 교시해 음률 문 교시 해음률. 자, 해석해 보면 미상, 아직 뭐 뭐 한 적이 없다. 그래서 나는 이래야겠죠. 이제 사정이 나는 말이다. 아직 듣다, 들어본 적이 없다. 자, 요거는 교시가 주어고 어, 해가 목적어고 설명어예요. 이제 종속절로 들어가 있어요. 교시, 교시 뭐라고 교체란이, 교체라는 해석을 하겠습니다. 교체란이 알다, 음률을 알다. 요거 이제 알다를 좀 자연스럽게 하면 음률을 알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을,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좋겠죠. 나는, 이거 이제 아, 나는 하는 것은 생략돼 있어, 이게. 나는 아직 교체라니, 첫 교체라니 음률을 알고 있다는 것을 들어본 적이 없다. 들은 적이 없다. 그 다음에 이제 음, 부지 급일 우 이야 억 본 해지 여 일어났어요.
금일, 우, 그 다음에 이, 야, 모르느냐? 왜 의문문을 해석하면 하냐면은 그 뒤에 야가 이게 의문종결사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의문문을 해석해야죠. 오늘 우연히 이러하다, 이때 이는 이러하다 그러하다 이런 뜻이에요. 자, 오늘 우연히 이건 이제 명사형으로 해서 이러한 것 또는 그러한 것, 어, 것을, 것을, 이러한 것을 우연히 이러한 것을 모르느냐. 이게 무슨 말이죠? 자, 우연히, 자, 지금 어, 교체란이 거문고 연주하는 것이 우연히 오늘 우연히 이러한 것이냐, 연주한 것이냐, 이렇게 해석하면 좋겠죠. 연주한 것이냐, 음, 연주한 것을 모르느냐. 그 다음 뒤에 보면 억, 이거는 이제 우리가 아니면, 그렇지 않으면 그래. 아니면, 이런 뜻, 아니면 본위지 여 이랬어요. 오늘 교체란이 거문고 연주하는 것이 우연히 거문고를 연주한 것이냐, 아니면 본래부터 위에 하다지요. 그것을 하다, 지, 그것을. 그, 그것을 하다는 거예요. 거문고 연주하는 것이죠. 이게 여가 또 의문종결사입니다. 의문종. 그래서 이게 의문문이에요. 자, 교체란이 아니면 교체란이 지금 거문고 연주하는 것이 본래부터, 아, 본래부터 그것을 한 것이냐, 본래부터 거문고 연주를 한 것이냐, 본래부터 이제 거문고 연주를 잘한 것이냐, 이런 뜻이 같았죠. 이것을 모르느냐, 또는 몰랐느냐, 모르느냐, 그래서 여기까지. 자, 오늘 교체란이, 첫 교체란이, 예, 거문고 연주하는 것이 우연히 예, 거문고를 연주한 것이냐, 아니면 본래부터, 본래부터 부이지 그것을 해놨다. 그리고 이제 거문고 연주를 한 것이냐, 거문고 연주한 것을 모르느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아, 시비대환, 시비가 대답했다. 뭐 와는 굳이 해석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지? 시비가 대답하여 가로되 이래야 되지만 그건 보다는 그냥 그냥 시비가 대답했다. 백자당 여정침원 의 부인지 부지야 이랬어요. 여 정침원, 그 다음에 의 부인지 부인지 부지야. 자, 백자당 하는 거는 첫 교체란이 살고 있는 집이에요. 백자당을 특별히 이제 유연서가 뒤졌어요. 그래서 거처하는 곳이에요. 교체란 거처하는 곳, 백, 백자당과 정침은 잠을 자는 곳이 아니라 거처하는 곳이 아니라 일을 번호하는 몸체, 본체예요. 본체. 그 정침. 정침이, 백자당과 정침이 멀다. 거리가 멀다. 그죠? 거리가 멀다. 또는 떨어져 있다.
떨어져 있어서 백자단과 정침이 멀리 떨어져 있어. 정침은 이제 저 아마 그 사정호 일하는 곳이에요. 마땅히 부인지, 부인이, 부인은 누구래? 사정호 얘기하는 거예요. 사정호. 부인께서, 부인께서 후치사 주격이죠. 모릅니다. 몰랐을 것입니다. 이런 게 좋겠죠. 몰랐을 것입니다. 몰랐을 것입니다. 이렇게 야 판단기 단지로 되죠. 그죠? 아, 백자단과 정침이 멀리 떨어져 있어 마땅히 부인께서는 몰랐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시비가 이제 대답하는 말입니다. 시비 등, 그 다음에 삭하고 해야 됩니다. 자주 삭습니다. 삭후문이, 아, 아니, 아니, 앞에 빠졌다. 낭자, 아, 소희, 탄금, 가시, 첩, 도곡 해놨어요. 낭자, 소, 어, 희, 탄금, 탄금, 아, 그 다음에 가시, 첩, 첩하고 있습니다. 첩, 도곡. 아, 도곡하면 안 돼요. 잠시만, 잠깐만. 탁, 탁자를 읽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건 헤아리다, 생각하다. 그래서 저게 도로 탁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보면은 낭자, 이건 교체란을 얘기해요. 교체란. 교체란은 평소, 소는 평소, 희는 좋아하다.
타는 이제 거문고 등을 타다, 거문고를 타다. 이거 뭐 우리나라 말로 보면 거문고 연주 이렇게 하면 좋겠죠. 거문고 연주를 좋아해서, 교체라는 평소 거문고 연주를 좋아해서. 요거는 이제 가는 한가하다 때, 한가할 때, 한가할 때는 이렇게 는자 붙이고, 처벌 이제 늘 항상에서 늘. 어, 탁곡하면은 곡을 생각하다 이제 곡에 맞추어 노래를 하다 이런 뜻입니다. 곡에 맞추어 노래를 하다. 작곡에. 교체라는 평소 거문고 연주를 좋아해서 한가할 때는 늘 곡에 맞추어 노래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어지는 문장 보시면은 아, 시비등, 시비등, 그 다음에 삭하고 읽어야 돼. 삭. 그 다음에 루, 어, 그 다음에 문의. 음. 자, 해석해 보면은 시비 곁에서 시중드는 종이죠. 여자종. 등은 복수에, 복수를 나타내는 접미사예요. 복수를 나타내는 시비들. 다른 말로 여기서는 어떻게 저희들 얘기는 않겠죠. 저희들 이렇게 합니다. 저희들. 저희들은 삭은 자주, 루도 여러 번 자주. 그래서 상루 이런 자주, 저희들은 자주 어, 과거니까 들었습니다. 윗사람한테 얘기를 하니까 존댓말을 쓰겠죠. 의는 이제 판단, 결정, 단정을 주는, 의견을 주는 존댓말을 씁니다. 시비들, 저희들은 자주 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공부해 봤습니다.